안녕하세요, 클로이입니다. 부상 방지뿐만 아니라 운동 효과를 올려줄 수 있는 웜업 루틴이에요. 시간이 너무 없는 분들은 단 일 분이라도 운동 전 몸을 풀 수 있는 준비를 한 후에 메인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동작은 사십 초 운동, 십오 초 휴식으로 진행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트레칭 먼저 가볼게요. 양손 편안하게 내려두고 고개 까딱해서 뒤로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고개 오른쪽으로 까딱, 뒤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앞으로. 한 번 더. 어깨는 내리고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한 번 더. 제자리 팔 바깥쪽으로 돌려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어깨에 집중해서 어깨를 바깥쪽으로 크게 돌렸다가 내쉬면서 제자리. 크게 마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다음 동작은 살짝 무릎을 접힌 상태에서 사이드로 스트레칭. 접은 상태에서 스트레칭 가볼게요. 무릎 살짝 접었다가 오른쪽으로 스트레칭. 접고 왼쪽으로 스트레칭. 마시고 내쉬고 발끝 바깥쪽으로 멀리 보내볼게요. 마시고 시선도 같이 따라서 마시고 옆쪽 길게 늘려볼게요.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시선 같이 따라가면서 트위스트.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마지막 한 번 더. 자, 다음 동작은 양손 머리 위쪽으로 높이 올렸다가 왼발 뒤로 보내고 하늘 위쪽 보내, 보고 후 마시고 내쉬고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에 손을 툭 떨어뜨리면서 상체도 숙여주고 마시고 배에 힘주고 마시고 후. 좋아요. 손끝 멀리 시선도 하늘 천장 바라보고 좋습니다. 후. 마시고 내쉬고 다리 뒤쪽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자, 팔 바깥쪽으로 벌렸다가 모으고 한 번은 오른쪽 윗손, 한 번은 왼팔 위쪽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가슴 열어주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양발 골반 넓이 손 어깨에 올려주시고요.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주세요. 이번에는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크게 그려줍니다. 안쪽으로 돌려볼게요. 후. 자, 이제는 양손 골반 짚고 무릎 위로 올려줄게요. 괜찮은 분들은 살짝 점핑 가볍게 가볼게요. 자, 지금 동작은 최대한 소리가 나지 않게 가볍게 마시고 내쉬고 괜찮다면 손 같이 움직여주세요. 턱 당기고 가볍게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동작은 골반 돌리기 가볼게요. 양발 골반 넓이, 발끝을 십일자 앞쪽 보여주고 양손 골반 짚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보내볼게요. 쭉쭉쭉쭉 더 멀리 보냈다가 뒤로 원을 그려주세요. 가장 큰 원을 그릴 거예요. 그렇게 원을 돌, 그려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반대쪽 왼쪽으로 골반을 쭉쭉쭉쭉 더 밀 수 있어요. 더 밀었다가 그대로 뒤로 돌려서 앞으로 마시고 내쉬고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제자리.
운동 전 전신 워밍업 루틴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메인 운동으로 넘어가 주세요. 초보자분이라면 본 운동 대신 웜업 루틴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